안녕하세요.
너무 어두운데.
저는 배성주입니다.
어? 그러니까 여기 하고 거기 하나 비추고.
어, 명인이고요. 침선 명인입니다.
아, 여기는 하나가 밝으니까요.
어, 저희가 이번에 이곳에서 이 명인 아카데미에서 이 수업을 받은 학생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어요.
근데 이게, 아씨, 내가 안 오면 또 그걸 가지고.
어, 근데 이 작품들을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경기대학교 어, 평생교육원에서 저희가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. 또 아카데미 자체에서도 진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전통을 알리는데 어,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채비라는 것은 어, 저희가 마지막 가는 길에 입는 옷에 채비를 한다라는 의미로 저희가 이걸 해서 저희가 이 수의를 입고 전시를 했어요.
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종이네요.
그래서 옛날에는 수의를 저희가 어, 입고 있던 옷 중에 가장 좋은 것들을 입고 가셨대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쁜 옷들을 입고 가신 것이 저희가 출토복을 재현하다 보니까 이런 예쁜 옷들이 나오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여기 하나 하고.
그래서 지금.